네, 우당탕탕 거리면서 올라왔는데 저기 엄청 사이 좋아 보이시는 완전 아름다운 부부님들께서 걸어 올라오신 거예요. 만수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힘내서 다음번엔 걸어 올라와 볼게요. 전 차에서 오 이러면서 올라왔는데 다들 대단하네. 오늘 여기 해가 저물면 촬영을 끝내야 돼가지고 해가 저물기 전에 열심히 이렇게 막판으로 힘을 내서 찍고 있는데 유닛과 단체를 하면 오늘의 자켓 촬영은 끝이 납니다.
빼야죠. 저희가 빼, 약간 빼야죠. 아, 내가 내려가긴 해야 되네.
아, 어, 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야호 하는데 아니에요, 여기? 야호! <laughs> 그래서 못하겠다. 여러분들은 여기 와서 야호 꼭 우렁차게 해보세요.
아, 위에 것도 다 있었어. 위에 것도 다 짐 있을 거고, 알루 것도 짐 있을 거고.
전 지금 여기 스태프분들이 너무 많아서 못하겠어요. 대신 위즈원 해볼게. 위즈원!
촬영 여기서 하는.
들리니?
여기요? 네.
지금 약간 귀 간지럽지 않으세요? 제가 방금 여기서 양평에서 소리쳤거든요.
수량대로 올라오는.
위즈원 사랑해. 들렸죠? 이제 유닛 신는가 봐요. 열심히 찍을게요.
어, 이거 그거 있죠?
안녕. 안녕.
노래 춤추기는 되게 힘들겠다.
썸님.
그리고 막 엄청 막 많이 시켰다면서요?
간지럽다. 안녕. <laughs>